사 먹는 것은 오이가 맛이 없어.
이 오이가 달짝지근해.
싱거워. 음, 잘, 이게 달짝지근해. 이거는 삼겹살 먹을 때 쓰려고?
응, 응, 응.
파채? 음.
삼겹살 먹을 때 파채하고 같이 먹으니까.
이건 겉, 이건 겉절이요?
응, 겉절이요.
음.
겉절이용은 그냥 살짝 색깔만 나서 먹을 거고.
음.
겉절이니까 이 정도만 절, 절여도 되겠지?
<laughs> 지나까 한 몇 번을 까불려갖고 그냥 어거지로 숨이 빠져 죽어버렸네.
근데 자기가 빨리 먹고 싶은 생각에 많이 했나 보구나.
아이, 아이고. 음.
또 고춧가루, 음, 이 정도 넣고요.
음. 음.
그 다음에 멸치 액젓,
자, 이렇게 또.
멸치 액젓도 살짝 넣고요.
음.
그 다음에 마늘,
마늘을.
마늘은 좀 많이, 마늘 좋아하니까 많이 넣고요.
음. 음. 다대기.
네. 그 다음에 그 저거 그 저기 양념 가지
음.
이거 당근이랑 이런 거 있는 거 좀 넣고요.
음. 음.
그다음에 다대기, 비법 재료.
펀 비법질 다대기.
<laughs> 그래도 다대기를 만들어서 쓰는 사람 거의 없어. 만들어 놓고 감사하게 다대기가 있어가지고 음, 다 넣고 버무릴게요.
싹 넣을 거야? 음. 는 얼마큼 넣어 봐봐.
음, 음, 어, 됐어요.
됐어? 됐어? 어.
음, 맛있게 생겼네요.
음. 잘 버무려서.
음,
와, 또 다대기 너무 많이 들어갔는 것 같다.
아니야.
아니야, 아닌가?
잘 버무리면 괜찮아.
난 다대기 너무 많이 들어가면 싫은데.
다대기가 또 얼마큼 들어가야 김치 맛이 상, 어, 변하지도 않고 맛있대.
아니, 그래도 밑에 거랑.
음, 잘 해서 안, 음, 네, 안 버무리는 게,
어, 아, 어, 밑에도 있다, 다행히. 다대기 너무 많이 들어갔다. 맛있게는 생겼어.
음, 아니, 그건 잘 버무리면 괜찮을 것 같아.
음.
나중에 좀 다대기 벗겨져, 또 이거.
오이가 들어간 겉절이에요.
오이가 있으니까 또.
음.